논문공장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, 논문공장 이원입니다. 오늘은 수년 동안 고민했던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마 필러를 하거나 이제 관자 필러를 하면 밑에 깊이 주입을 해서 이렇게 좀 올라온단 말이에요. 그렇게 되면 혈관이 더 도드라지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. 이렇게 관자놀이에서 지나가는 파란색 혈관, sentinel vein이라고 하는데 이게 정맥입니다. 근데 이 정맥이 아주 얇게 지나가요. 이제 울퉁불퉁해지니까 너무 얇게 하면, 깊이 주입을 하면 이렇게 올라오지만 정맥도 이렇게 더 올라오면서 더 도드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필러 같은 것을 주입했을 때 설명하지 않고서는 주입해서 더 도드라지면 미용적으로 외견상 좋지 않은 결과가 나타나는 부작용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수년 동안 이제 고민을 했어요. 결론은 미리 <laughs> 잘 파악해서 좀 도드라지시는 분은 이제 미리 설명을 해야 된다, 아니면 시술을 하지 않는다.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란 결론을 냈습니다. 이제 이번에 논문이 하나 나왔어요. 제이씨디에서 나온 건데 최근에 나온 거죠. 그래서 영국 논문인데요. 관자 부위에 돌출된 안면 정맥. 여기 논문에는 눈주위 정맥인데요. 이 정맥에 대해서 수술적 제거를 한 다음에 결과가 좋았다. 아, 이런 논문입니다. 그래서 흥미롭게 좀 읽었던 논문이에요. 논문에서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스물두 명 시행을 했는데요. 그림 일에서 보면 혈관이 이렇게 도드라진 거 볼 수 있죠. 그림 육 번에서 보면 정맥 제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림 팔 번을 보면 혈관이 없어진 거를 볼 수 있죠. 아주 드라마틱한 결과를 나타낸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만약에 필러 주입을 해서 더 도, 도드라진다? 예, 이런 경우 한번 고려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얼굴 정맥에 대해서 이런 거를 시술하는 병원은 없어요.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없습니다. 대학병원에서 좀 할 수는 있지만 아직까지 없는 걸로 알고 있고, 어, 하지정맥류 같은 거는 이제 주로 개업 흉부외과 선생님들이 하거나 아니면 대학병원에서 이제 하는데 수소문해서 좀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지정맥류도 이전에는 정맥을 갖다가 이제 쭉 빼가지고 없애는 수술을 하기도 했는데, 최근에는 혈관이 보이면 거기다 약물을 주입하는 경화요법 쭉 해서 혈관이 경화가 되는 거죠. 안면부에는 경화요법을 하기에는 이 실명 위험도 있고 조금 위험한 것 같고요. 제거 수술은 한번 시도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해준 논문이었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흉부외과 선생님 계시면 댓글이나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